새벽 네 시 삼십 분. 박영자는 알람 소리보다 먼저 눈을 뜬다. 십오 년째 반복해온 일상이다. 작은 원룸 부엌에서 둘이 먹기엔 넉넉한 미역국을 끓이면서 그녀는 벽에 걸린 남편의 영정을 바라본다. 여보, 오늘도 지훈이 잘 돌봐야겠어요. 이십 대 초반부터 남편과 함께 운영했던 허름한 국밥집. 두 아들을 키우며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뛰어다녔던 그 시절이 엊그제 같다. 그때는 비록 가난했어도 가족이 온전했다. 하지만 오십삼 세 되던 해 남편의 갑작스런 뇌출혈. 병원비로 국밥집은 문을 닫아야 했고 영자는 하루아침에 홀몸이 되었다. 첫째는 이미 결혼해 멀리 살고 있었고 막내 지훈이는 겨우 고등학생이었다. 엄마, 저 의대 포기할까요? 병실에서 남편의 손을 잡고 울던 지훈이가 조심스럽게 말했다. 안 돼. 내 아버지가 그렇게 바라셨는데. 그날 밤 영자는 결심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지훈이는 의사로 만들어야겠다고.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 마지막으로 당부했던 말이 귓가에 맴돌았다. 영자야, 우리 아들만큼은 반드시 사람답게 키우자. 가난해도 품위 있게 남 탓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으로 말이야. 영자는 아파트 경비원 일을 시작했다. 월급은 많지 않았지만 남편이 살아있을 때 모아둔 전세금과 함께 아들의 학비와 생활비를 댈 수 있었다. 밤에는 파출부까지 뛰며 지훈이의 대학 등록금을 마련했다. 엄마, 고생 많이 하시네요. 아파트 주민들의 동정 어린 시선이 때로는 고마웠지만 때로는 자존심을 상하게 했다. 하지만 영자는 참았다. 이 모든 고생이 지훈이가 훌륭한 의사가 되기 위한 밑거름이라고 생각하며 어머니, 전문의 시험에 합격했어요. 지훈이가 전화기 너머로 외치는 소리에 영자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경비실에 앉아있던 영자는 급히 문을 닫고 펑펑 울었다. 십오 년간의 고생이 한순간에 보상받는 느낌이었다. 우리 지훈이가 정말 의사가 됐네. 하지만 기쁨도 잠깐, 곧 걱정이 밀려왔다. 이제 지훈이도 결혼할 나이인데 경비원인 어머니 때문에 혹시 좋은 인연을 놓치지는 않을까? 의사 아들 둔 경비 아줌마네. 그런데 아들이 효자라던데 어머니 혼자 키웠다면서? 주민들의 수군거림이 들릴 때마다 영자는 복잡한 기분이 들었다. 자랑스럽기도 하고 위축되기도 했다. 어느 날 저녁 지훈이가 찾아왔다. 어머니, 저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죠? 무슨 소리야. 엄마가 언제 고생했다고 그래? 어머니는 항상 당당하세요. 누구한테도 부끄럽지 않은 어머니예요. 지훈이의 말에 영자는 가슴이 뭉클했다. 그래. 나는 부끄럽지 않다. 내가 누구를 해코지한 것도 아니고 정직하게 일해서 아들을 키웠는데 뭐가 부끄럽겠어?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는 여전히 작은 열등감이 자리 잡고 있었다. 어머니, 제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어요. 지훈이가 조심스럽게 꺼낸 말에 영자는 두근거렸다. 드디어 아들에게도 봄이 온 것이다. 어떤 사람인데? 간호사예요. 착하고 따뜻한 사람이에요. 이름은 민지라고 해요. 며칠 후 지훈이는 민지를 집에 데려왔다. 단정하고 예쁜 여자였다. 영자를 보자마자 정중하게 인사했다. 어머니, 안녕하세요. 이민지입니다. 그래, 반갑다. 우리 지훈이가 많이 얘기했어. 민지는 겸손하고 밝은 성격이었다. 영자와 대화할 때도 자연스럽고 편안했다. 우리 지훈 오빠가 어머니 자랑을 정말 많이 해요. 혼자서 오빠를 의사로 키우셨다면서요? 뭘 그런 걸 가지고. 영자는 민지가 마음에 들었다. 하지만 며칠 후 민지의 어머니 김여사로부터 전화가 왔을 때는 분위기가 달랐다. 안녕하세요. 민지 어머니 김순희입니다. 우리 사위 되실 분이 강남에 집이 있다고 하던데 정확한 주소 좀 알 수 있을까요? 김 여사의 목소리에는 묘한 탐색의 기운이 있었다. 영자는 직감적으로 불안함을 느꼈다. 아, 저희는 전세살이에요. 전세요? 아, 그렇군요. 그럼 전세금이 얼마나 되나요? 너무 직접적인 질문에 영자는 당황했다. 그건 왜 그러시는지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급했나 보네요. 그냥 궁금해서요. 전화를 끊고 나서도 김 여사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우리 사위라는 표현, 집과 돈에 대한 관심, 왠지 앞으로 힘든 일이 생길 것 같은 예감이 들었다. 상견례를 일주일 앞둔 어느 날, 영자는 지훈이가 근무하는 병원에 갔다. 감기 때문에 내과를 찾았는데 우연히 민지의 어머니 김 여사와 마주쳤다. 김 여사는 환자 보호자들과 이야기하고 있었다. 우리 사위 될 사람이 이 병원 내과 의사거든요. 진짜 잘생기고 실력도 좋대요. 어머, 부럽네요. 의사 사위면 든든하시겠어요. 그러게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좀 그렇네요. 영자는 뒤쪽에서 김 여사의 이야기를 듣게 되었다. 왜요? 그 사람 우리 아파트 경비 아줌마거든요. 아이고, 저기 있네. 김 여사가 영자를 가리키며 말했다. 주변 사람들이 일제히 영자를 쳐다봤다. 저 사람이요? 의사 시어머니가? 네, 좀 창피하죠. 상견례 때 뭐라고 해야 할지. 영자는 얼굴이 화끈해졌다. 자존심이 상했지만 괜한 소동을 일으키고 싶지 않아서 조용히 그 자리를 떠났다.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영자는 혼자 중얼거렸다. 이런 사람하고는 언젠가 크게 부딪히겠구나. 호텔 레스토랑에서 열린 상견례 자리. 영자는 평생 가지고 있던 가장 좋은 옷을 입고 나왔지만 김 여사의 화려한 차림새 앞에서는 초라해 보였다. 안녕하세요. 영자가 정중하게 인사했지만 김 여사는 멍하니 쳐다보기만 했다. 아니, 저 아줌마가 왜 여기 앉아있죠? 갑작스런 김 여사의 말에 모든 사람이 얼어붙었다. 어머니, 무슨 말씀을. 민지가 당황해하며 말했지만 김 여사는 계속했다. 관리실에서 뵌 분 같은데 혹시 지훈 씨 어머니세요? 네, 그렇습니다. 영자가 조용히 대답했다. 어머, 그럼 정말 경비원이세요?
우리 사위가 강남에 자가 아파트 있다고 하더니 그것도 거짓말이었네요. 분위기는 최악이 되었다. 지훈이는 얼굴이 벌게져서 말이 나오지 않았고 민지는 눈물을 글썽였다. 경비원 월급으로 무슨 집을 사요? 전세살이죠. 김 여사의 비아냥거리는 말이 계속되자 영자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죄송합니다. 제가 자리를 뜨는 게 낫겠네요. 영자는 눈물을 참으며 자리에서 일어났다. 어머니. 지훈이가 부르는 소리가 뒤에서 들렸지만 영자는 뒤돌아보지 않았다. 집으로 돌아온 영자는 소파에 주저앉아 펑펑 울었다. 십오 년간 참아왔던 모든 서러움이 터져 나왔다. 한 시간 후 지훈이가 집에 들어왔다. 어머니, 괜찮으세요? 괜찮다. 엄마가 원래 이런 사람인 줄 알았잖니. 어머니. 지훈이가 영자의 손을 잡았다. 어머니, 제가 몰랐던 이야기가 더 있죠? 영자는 한참을 망설이다가 입을 열었다. 지훈아, 사실은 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한 약속이 있어. 무슨 약속이요? 우리 아들만큼은 반드시 사람답게 키우자고 했어. 가난해도 품위 있게 남을 원망하지 않고 살 수 있는 사람으로 키우자고. 영자는 그동안 숨겨왔던 이야기를 털어놓기 시작했다. 그래서 엄마가 경비원 일을 시작한 거야. 너만큼은 당당하게 키우고 싶어서. 그리고 영자는 방 안쪽 서랍을 열어서 통장들을 꺼냈다. 이것 좀 봐. 지훈이 통장을 들여다보니 매월 일정 금액이 불우이웃돕기로 출금되어 있었다. 어머니, 이게 뭐예요? 국밥집 할 때부터 어려운 사람들 도와주는 게 습관이 되었어. 지금도 경비원 월급에서 조금씩 떼어서 기부하고 있어. 어머니가? 그리고 작년에는 아파트에서 화재가 났을 때 엄마가 혼자 사는 할머니를 등에 업고 나온 거 알지? 지훈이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다. 엄마는 비록 경비원이지만 부끄러운 일은 안 했어. 내 아버지와의 약속을 지키면서 살고 있는 거야. 지훈이의 눈에 눈물이 고였다. 어머니. 저는 어머니가 자랑스러워요. 그날 밤 지훈이는 병원 동료들에게 민지 어머니에 대해 물어보기 시작했다. 김순희 씨요.
아, 그분 남편이 사업한다고 하던데 실상은 빚이 엄청 많다고 들었어요. 강남 아파트도 대출로 산 거라던데요. 이자도 못 내서 고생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런데 허세가 심해서 주변에 자랑만 하고 다닌다던데? 한편 병원에서는 영자에 대한 이야기가 사람들 입에 오르내리고 있었다. 박 선생님 어머니 정말 대단한 분이시더라고요. 어떤 일이 있었는데요? 작년에 불우이웃돕기 성금을 매년 꾸준히 내시는 분 중에 박영자 씨가 있었거든요. 알고 보니 박 선생님 어머니였어요. 경비원 월급에서 기부를 하신다고? 네, 그뿐만 아니라 아파트에서 어려운 일 있으면 항상 앞장서서 도우신다던데요. 지훈이는 그제야 어머니의 진정한 모습을 알게 되었다. 다음 날 지훈이는 민지와 김 여사를 다시 만나자고 했다. 지훈 씨, 어제 일은. 김 여사가 말을 꺼내려 하자 지훈이가 단호하게 말했다. 저는 어머니가 경비원이라는 게 전혀 부끄럽지 않습니다. 하지만 부끄러운 건 허세와 거짓말뿐입니다. 어머니는 십오 년 동안 정직하게 일하시면서 저를 키워주셨고 어려운 이웃들을 도우면서 살아오셨어요. 지훈이는 계속해서 말했다. 김 여사님께서는 강남 아파트가 있다고 하셨는데 사실은 은행 대출로 가득한 빚더미 아닌가요? 김 여사의 얼굴이 하얗게 변했다. 그, 그건. 저는 어머니를 무시하는 집안과는 절대 결혼할 수 없습니다. 결국 지훈이와 민지의 결혼은 파혼으로 끝났다. 민지는 울면서 붙잡았지만 지훈이의 마음은 이미 결정되었다. 지훈 오빠, 제발. 민지 씨, 미안해요. 하지만 부모를 무시하는 집안과는 함께할 수 없어요. 영자는 처음에는 아들의 미래가 걱정되었다. 지훈아, 괜찮은 거니? 엄마 때문에, 어머니 때문이 아니에요. 제 선택이에요. 하지만 민지는 착한 애인데 착한 것만으로는 부족해요. 가족을 이해하고 존중할 줄 알아야 해요. 몇 달 후 지훈이는 병원에서 새로운 사람을 만났다. 소아과 간호사인 수진이었다. 수진이는 영자를 처음 만났을 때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 지훈 오빠가 어머니 자랑을 정말 많이 해요. 혼자서 아들을 의사로 키우신 것도 대단하시고 어려운 이웃들을 돕고 계신다는 것도 정말 존경스러워요. 영자는 수진이가 진심으로 말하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일 년 후 지훈이와 수진이의 결혼식이 있었다. 수진이의 부모님도 영자를 따뜻하게 맞아주었다. 사돈님, 지훈이를 잘 키우셨네요. 정말 훌륭한 아들입니다. 결혼식 날 영자는 하객들 앞에서 인사말을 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비록 경비원이지만 제 아들을 자랑스럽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새로 가족이 된 수진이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박수가 터져 나왔다. 그날 밤 영자는 남편의 영정 앞에 앉아 있었다. 여보, 우리 지훈이 정말 좋은 사람 만났어요. 당신이 바라던 대로 사람답게 자랐어요. 영자는 지난 일들을 생각하며 중얼거렸다. 세상에 귀하지 않은 자식이 어디 있겠어요. 내 자식이 귀한 만큼 남의 자식도 귀한 법이에요. 그 사실을 잊는 순간 결국 부메랑처럼 자신에게 돌아오고 마는 것이지요. 창밖으로 보이는 아파트 경비실에 불이 켜져 있었다. 내일도 영자는 그곳에서 또 하루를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이제 그녀의 마음은 편안했다. 아들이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어머니, 이웃들이 존경하는 어머니가 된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남편과의 약속을 지킨 것만으로도 충분했다. 영자는 미소를 지으며 잠자리에 들었다. 내일 아침에도 새벽 네 시 삼십 분에 일어나 하루를 시작할 것이다. 하지만 이제 그 하루하루가 자랑스러웠다.